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원한 계곡을 찾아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중간중간 유용한 산야초가 눈에 들어오면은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한 사항은 검색을 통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이쁘게 꽃을 피운 이 식물은 노루오줌입니다. 연한 분홍색이 아주 예쁘죠? 자, 노루오줌이 종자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노루오줌 보면서 올라갑니다. 자, 여기 맷미나리가 있고요. 자, 맷미나리입니다. 미나리 향이 아주 진하게 나는 쌈으로 아주 좋고요. 자, 위에는 이게 뭘까요? 엮기입니다. 이삭 엮기입니다. 꽃이 상당히 앙증맞고 예쁘죠? 자, 이삭 엮기 보면서 올라갑니다.
나물맛 좋고요. 꽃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자, 오이향이 나는 오이순나무, 고광나무입니다. 고광나무가 이렇게 열매를 달았습니다. 자, 고광나무 열매입니다. 자, 고광나무 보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기 참 맛있어서 참자를 붙인 참반디도 있습니다. 자, 참반디 나무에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식용버섯, 애기 밀버섯이 여기저기 많이 올라왔습니다. 장마철 단골 손님입니다. 자, 이쪽에는 남산 제비꽃도 보입니다. 자, 남산 제비꽃이고요. 자, 자, 이쪽에는 산초도 보입니다. 산초고요. 또 나물 맛이 너무너무 좋은 고추나무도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여기 고추나무가 열매를 달았습니다. 고추나무 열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식물도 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은은한 한방향이 나는 공공이가 거센 물결에 한쪽으로 쓰러져 있습니다. 자, 여기 생강나무가 있고요. 그 밑에 눈쟁이냉이가 종자번식을 끝내고 한가롭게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눈쟁이냉이입니다. 자, 바위 틈에서 자라는 새끼꽁의 비름도 꽃대를 올리려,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큰 괭이밥도 있고요. 자, 여기 남산 제비꽃. 와, 잎만 봐도, 이 싱싱한 잎만 봐도, 아, 관상용으로 추천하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자, 남산 제비꽃입니다.
자, 이곳은 해발 한 사오백 고지 정도 되는 곳인데요. 엊그저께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 그때 자, 얘네들이 많이 휩쓸렸, 휩쓸렸는데 이거 보세요. 이야, 이게 뭘까요? 전호인데요, 전호. 전호가 새싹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전호는요, 제가 몇 년 동안 관찰을 해봤는데, 자, 텃밭에서 재배한 전호가 제일 맛이 없고요. 그 다음에 하천, 하천에서 아, 채취한 전호, 그 다음에 아, 계곡 밑에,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은 산에서 자생하는 전호는 울릉도에서 자생하는 전호 못지않은 아주 향도 좋고 식감도 좋고 맛있습니다. 전호가 엄청나게 많은 어, 종자 번식을 끝내고, 어미는 어디 있을까요? 어미가 어디 있을 텐데 저 아래쪽에 있었나 봐요. 휩쓸려 갔나 봐요. 이쪽, 아, 이쪽에 있었나? 이쪽, 이쪽에, 이쪽에? 자, 어미는 안 보이는데, 자, 아기 전호들이 엄청나게 많이, 자, 올라왔습니다. 와. 자, 이런 데서 채취한 전호는요, 최상급입니다. 자, 전호. 와, 여기 완전히 뿌리가 뽑혔죠? 뭘까요? 자, 쓴맛의 대명사. 아, 고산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소태나무. 소태나무도 이렇게 거센 물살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여기 까실쑥부쟁이도 자, 실한 놈이 몇 개체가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만지면 까실까실한 까실 쑥부쟁인데요. 맛은 상당히 좋은 그런 나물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근데 저 위쪽에 버섯이 보여요. 자, 저기 보이시죠? 와, 개암버섯인데? 자, 자, 이거하고 비슷한 버섯들이 식용도 있고 맹독버섯도 있습니다. 항상 백 퍼센트가 아니면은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와, 대가 아주 딱딱하네요. 자, 자, 볼까요? 와, 어? 뭐야 이게? 그물버섯? 야, 그럼 얘가 쓴맛 그물버섯이라는 얘기인가? 자, 좀 헷갈립니다. 자, 이동합니다. 제가 간만 보고 개암버섯이라고 했는데 바로 옆에, 자, 보세요. 쓴맛 그물버섯이 여기저기 많이 올라왔습니다. 쓴맛 그물버섯으로 동정을 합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여기 비를 흠뻑 맞은 무당버섯이 있습니다. 자, 조각, 조각 무당버섯 같기도 하고요. 일단, 아, 녹아내려서, 어, 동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이거 뭐야?
자, 여기 맛있는 버섯, 색시 졸각버섯이 이렇게 나무에서 무더기로 발생을 했네요. 자, 항암에 좋은 색시 졸각버섯 제가 몇 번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저쪽에 나무 저쪽 편으로도 붙어 있고요. 자, 이동합니다. 시원한 계곡물을 보시면서 더위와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에 이쁜, 자, 갈색 꽃구름, 꽃구름 버섯이죠. 갈색 꽃구름 버섯이 발생했습니다. 자, 항암에 좋은 약재로서 훌륭한 갈색 꽃구름 버섯입니다. 이동합니다.
자, 여기는 등산로예요. 그런데 이런 등산로에도요, 아, 저 나물들이 있어요. 까실 쑥부쟁이. 이거 뭡니까? 얘는 영아자하고 비슷하죠? 얘는 파리 잡는 파리풀입니다. 독초죠? 자, 근데 영아자는 입이 엇나는데, 그리고 여기를 딱 꺾어서, 여기를 꺾어서, 자, 맛을 보면 맛이 고소하고 또 하얀, 아, 유액이 나오고요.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입이 마주났죠. 근데 영아자는 입이 엇났습니다. 이쪽에 있나 한번 볼까요? 여기 등산로인데, 자, 여기 파리풀이 있는데 옆에 영아자가 있어요. 얘가 영아자예요. 자, 꽃대를 올렸는데 꽃은 아직 안 폈네요. 얘는 영아자입니다. 얘는 영아자예요. 영아자. 자, 입이 엇났죠? 꺾으면 하얀 유액이 나옵니다. 이쪽에도 있네요. 여기도, 얘도 영아자예요. 자, 꽃은 아직 안 폈네요. 자, 얘하고 조금 헷갈립니다. 파리풀. 자, 갑니다. 거센 물살에 궁궁이가 이렇게 쓰러졌습니다. 자, 얘도 옆으로 누웠습니다. 자, 여기 광대버섯인데요. 도구산 광대버섯으로 보입니다. 맹독버섯이죠? 갈색 꽃구름버섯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항암에 좋은 짚신나물도 보입니다. 흰털 깔때기 버섯도 큼직하게 발생했다가 노균화돼 가고 있습니다. 자, 식용버섯입니다. 자, 여기는 갈색 꽃구름버섯이 많네요. 거센 비바람에 이 터리풀도 찢기고 구멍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옆에 얘는 좀 질기네요. 뭘까요? 나물의 제왕 참나물입니다. 참 맛있는 나물이라고 해서 앞에다가 나물 앞에 참자를 붙인 참나물입니다. 나물마다 제일 맛있는 대표종은 앞에 참자를 붙이죠. 참냉이, 참취, 참쑥, 뭐 참두릅, 참죽, 또 생각해보면 상당히 많아요. 참자를 붙인 나물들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세요. 참나물이 저쪽으로 많이 있는데, 자, 여기 맛과 향이 가장 뛰어납니다. 그런데 조건이 뭐냐면은 이렇게 고산에서 채취했을 때 맛과 향이 아주 우수하죠. 참나물입니다. 제가 오늘 산행한 일 차 아, 목표는요, 전번에 신감채로 아, 봤던 식물이 있거든요. 그 식물이 꽃대를 올려서 꽃을 피웠나, 자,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여기 얘는 맹독식물 천남성이죠. 여기 참반디도 있죠. 이 근처에 있었어요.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있네요. 얘는 향이 너무 좋아요. 식감도 좋습니다. 자, 그렇다고 궁궁이는 아니에요. 전호도 아니에요. 맴미나리도 아니에요. 자, 신감채로 보이는데 식감 좋고 향 좋은, 자, 이 식물이 꽃대를 올렸나 궁금해서 왔는데 아직 꽃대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동합니다. 자, 나비나물도 보이고요. 참반디가 꽃대를 쭉 올렸습니다. 천남성 참나물이네요. 이쪽에도 참나물이 많이 보입니다.
독초도 있고요. 자, 그런데 벌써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